이걸 찍으면서 가장 당황스러울 때가 녹음 안 될 때거든. 어, 지금이 그래. 자, when 뭐뭐 할 때 a child experiences, 아이가 경험해 고통스러운 순간, 그 어, 실망스러운 순간, 아니면 거울 보는 거 있든 scary한 순간을 경험할 때 그 경험이 그, 그 경험이 압도시킬 수 있지. 그 경험은 뭘 가지고 압도시켜? 강렬한 감정들, 신체적 sensation, 민감함, 이런 걸로 압도시킬 수 있어. 이런 강렬한 감정과 sensation들이 뭘 해? 우뇌를 flooding, 우뇌를 넘치게 하지. 그러니까 우뇌가 뇌가 막 넘치는 게 아니라 우뇌 속에 좌뇌 우뇌가 있으면 우뇌 속에 이 감정들이 넘쳐나게 하지. 그러니까 이런 감정들이 꽉 차오르게 하지. 참 이걸 넘쳐나는 거라고 하고 또 그림을 그리고 앉았다. 됐죠? When this happens, 이런 것들이 일어날 때 we as parents, 우리는 부모로서 can help, 도울 수 있습니다. Bring, 가져오는 걸요. Left hemisphere, 좌반구를 갖고 와요. 그러니까 좌뇌를 갖고 와요. 좌뇌, 자, 좌뇌! 미친 거지. 자, 어디로 갖고 와요? Into the picture, 그림으로, 사진으로. 자, 사진 속에 좌뇌! 이러고 넣어. 두 번 하니까 안 웃기니? 자, 이 상황 속으로 좌뇌를 적용시키는 거죠. 어떤 상황이야? 우뇌가 넘쳐 흘러. 그러니까 우뇌가 폭발해서 우뇌가 너무 겁먹고 있는 상황에서 좌뇌의 도움을 받자는 거지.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거야? So that the child. 그래서 아이가 뭐 할 수 있도록? 가져올 수 있도록. 아, sorry. Begin. 시작할 수 있도록. 아, 이거 아까도 가져온다고 bring 했는데 왜 자꾸 일어나 몰라. <laughs> 뭐, begin하고 bring하고 구분 못하나 봐. 미안해. 자, 아이가 가, 시작할 수 있지. 뭐가 일어났는지를 이해하기 시작할 수 있대. 되지 않았어? 답 나왔잖아. 그러니까 painful하고 disappointing하고 scary한 순간들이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부모는 도울 수 있지. 아이가 뭐 하도록? 뭐가 일어났는지를 이해하는 걸, 뭐가 일어났는지 이해하는 걸 시작하도록 도울 수 있지. 아이한테 이해시킬 수 있어. 뭐가 일어나는지를. 그게 우리 부모가 도움을 줘야 되는 거지. 요 얘기를 하지 않을까? 아까 설명해도 좋았던 것 같은데. One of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 중 하나는 to promote this type of integration.
<laughs> 자, 토요일이고 시간은 보이니? 열두 시 오십삼 분. 열 시 수업 들어온가? 열한 시 수업을 들어야 되는 애가 전화 왔어. 선생님 죄송해요. 지금 일어났어요. 라고. <laughs> 대박 씨. 거의 잠자는 숲속의 공주지. 어제 사과 먹고 잔 거야? 어? <laughs> 아, 부럽다. 늦잠이 아니지. 이건 그냥 이건 그냥 사망했던 거지. 어? 그 갈게요 다시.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To promote this type of integration. 이러한 유형의 통합을 촉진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는 이 this type of integration, 통합이라 그랬는데 이게 무슨 통합이야? 좌뇌와 우뇌의 통합이야? 좌뇌가 넘쳐 흐를 때 우뇌가 도와주는 걸 통합이라 그래? 아니면 이걸 뭐 도와주는 거라 그래? 어쨌건 간단하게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방법 중에 우리가 하나를 얘기할 건데 이 하나가 뭐 하는 거야? Help retell, 돕는 거야. 그 이야기, the frightening의 이야기, 그리고 painful experience, 고통스러운 경험의 이야기를 retell, 다시 말하도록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이가 begin to understand what's happening, 뭐가 일어나는지를 이해하기, 이해하도록 돕는 게 부모가 하는 거잖아. 그 방법이 retell the story 하게 하는 거야. 그 공포스럽고 고통스러운 경험에 대해서 자꾸자꾸 말하게 하는 거지. 되셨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일 번 고통의 상황이 나올 거고요. 자, 이 번 부모가 부모가 아이가 이해시키도록 돕기 위해서 삼 번 이러한 방안을, 이러한 수단을 사용을 한다는 글이에요. 되셨어요? 자, 네 번째부터 가봅니다. 짠. 벨라, for instance, 예를 들어 벨라는 was nine years old, 아홉 살이었습니다. Toilet이 overflowed, 흘러 넘쳤을 때. 변기가 흘러 넘치는 거죠. 자, 뭐가 있었을까? 뭐가 있었을까? 이 변기 안에는. 자, 그녀가 flushed, 물을 내렸을 때, 변기가 흘러 넘쳤을 때.
아홉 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 watching the water, 물이 rise, 물만 올라왔을까? 그리고 물이 pour onto the floor, 마룻바닥에 물이 쏟아지는 걸 watching, 지켜보는 그 경험은 left, 남겼습니다. 그녀로 하여금 뭐하도록? unwilling, 하지 않도록. flush the toilet, toilet에 물을 내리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러겠지. <laughs> 안 무섭겠냐? 되게 무서우면 사람은 어때? 발이 멈추지. 못 움직여. 도망을 못 쳐. 처음 당하는 극도의 공포 속에는. 그럼 애 발이 어떻게 됐겠어? 그 물에 젖었겠지. 물만 있었을까? 물만 있을 거야? 뭘 생각하는 거야? 물이 넘친다 그랬잖아. 다른 얘기 없잖아. 자, 그냥 변기 물 내릴 때 있잖아. 자, 다섯 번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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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뭘 생각하는 거야? 물 넘칠 수 있지. 물이 젖으니까 찝찝하잖아. 자, 첫 번째 상황입니다. 사 번은요. 사 번은 상황이 돼요. 상황 발생. 그래서 아이는 무서워. 자, 오 번 갑니다. 벨라의 아빠 덕 learn 배웠습니다. About the name it, tame it. 그것을 말해서 그것을 길들이세요. 그것을 길들이기 위해 그것을 말하세요. 여기에 대해서 이 기법을 배웠을 때 그는 sat down, 앉았습니다. 그녀의 딸과, 아, 그녀의 딸이래요. 아빠의 딸이죠. 그의 딸과 함께 앉았습니다. 그리고 retold, retold 말했습니다. 그 이야기를요. 어떤 이야기? 그 시간의 이야기요. 어떤 시간의 이야기요? Toilet이 overflowed, 넘쳤을 때 그 시간의 이야기요. 아직 학원이 수업 중이어서 일이 많네요. 벨라의 아빠가 배웠습니다. 그것을 말해서 그것을 길들이는 기법을 배웠을 때 당연히 걔는 앉혀서 말하게 했겠지. 이게 뭐야? 방법이잖아. 부분은 방법이요. 자, 그는 허락했지.
그는 허락했습니다. 그녀가 뭐하도록? 말하도록. As much of the story, 이야기를 많이, 이야기의 많은 걸 말하기를 허락했죠. 그 이야기를 가능한 한 많이 말할 수 있도록. 그녀가 할 수 있을 만큼 그 이야기에 많은 걸 말하는 걸 허락해줬죠. 그리고 아, 도왔죠. 채우도록. 세부적인 내용들을 채우도록 도왔죠. 이 세부적인 내용들을 in the details, 이걸 어떻게 fill in, fill in the detail이에요. 자, 이걸 어떻게 채우는지는 몰라요. 내용에 뭘 채워서 뭐가 좋았는지는 몰라요. 어쨌건 중요한 건요. 아, 왜 이럴까요? 큰일 났네요. 잠깐만요. 사십 번 찍으면서 몇 번을 멈추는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학원에서 찍는 건 그닥 좋지 않은 방법 같긴 해. 어쨌건 reti, reti <laughs> 이게 안 돼서 After retelling the story several times, 몇 번씩 말했지. 몇 번씩 말한 이후에, 이 방법을 취한 이후에, 됐죠? 가능한 한 많이 말한 이후에, 자, Bella's fear lessened, 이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went away, 사라졌습니다. 자, 육 번 지나고 칠 번 해결 끝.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We must, we may enable, 우리는 가능하게 할지 모릅니다. 아이가 뭐하도록? 극복하도록 그들의 고통스럽고 겁나는 경험을요. 뭐함으로써? Having them repeat, having 시킴으로써, 그들이 뭐하도록? 반복하도록 시킴으로써 as much of the painful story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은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가능한 한 많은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반복하도록 시킴으로써 가장 공포스럽고 고통스러운 경험을 극복하게 할지 모릅니다. 되셨죠? 자, 사십 번이었고요. 어, 상황이 닥쳤을 때 retelling the story several times 하게 함으로써 아이가 그 고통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글이었어. 고생했어. 여기까지.